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이혼 사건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재산분할 위자료인데, 물론 양육비도 문제가 되지만 오늘은 재산분할과 위자료의 차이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산분할이라는 것은 부부가 결혼해서 결혼 생활 중에 늘어난 재산에 대해서 이혼할 때 나눠 갖는 거예요. 부부가 결혼해서 생활을 할 때는 결혼 중에 형성된 재산이라면은 그 재산이 누구 이름으로 되어 있든지 상관없이 부부 공동재산으로 기본적으로는 볼 수 있습니다. 즉 상대방한테 명의가 있다 해서 그걸 상대방 재산으로만 계산해 주지 않는다는 거죠. 좀 더 쉽게 얘기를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랑 B라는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결혼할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이 대출만 1억을 받아서 출발을 했다고 칠까요? 그리고 A, B가 결혼하는 중에 점점점 돈이 늘어나서 A 명의로 10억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그리고 이 10억짜리 아파트에 5억의 빚이 껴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A, B가 이혼할 당시에는 A 명의로 된 10억짜리 아파트 한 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 이제 빚이 처음엔 1억이었지만 이혼할 시점에서는 5억이 껴있죠. 그러면 실제로 부부는 명의 상관없이 순자산이 얼마가 됩니까? 5억이 되죠. 이 5억이 아파트가 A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한들 B가 이혼하면서 5억의 반 정도는 청구를 할 수 있어요. 물론 기여도에 따라 다르겠죠. 실제로 돈을 B가 훨씬 많이 벌었다든지 혹은 A가 훨씬 많이 벌었고 오히려 B 입장에서는 돈을 까먹기만 했다든지 이런 기여도에 따라 다를 것이지만 기본적으로 부부 사이에서 늘어난 재산은 분할 대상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B의 외도로 이혼한다고 할까요? 그래도 A 명의로 돼 있는 재산 5억 중에 반 정도는 B가 주장할 수 있으니까 2억 5천 정도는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B의 외도로 이혼한다라고 했죠. 이것은 B가 유책자가 되는 거예요. 유책자한테 책임이 없는 사람이 청구할 수 있는 게 위자료입니다. B가 외도를 했고 여기에 대한 A가 받을 위자료가 예를 들어 5천만 원이라고 해볼까요? 재산분할로 B가 받아갈 금액이 2억 5천인데 그 중에 2억 5천 중 5천만 원 A가 B한테 오히려 위자료로 받아가야 되겠죠. 그럼 정리하자면은 기여도가 똑같다고 하고 B의 유책성에 대한 위자료 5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B는 A한테 2억을 받으면서 이혼을 하면 되는 것이겠죠. 아니면은 아파트 명의를 아예 B 걸로 옮기고 채무도 B가 지고 그 와중에서 A가 B한테 3억을 받아 나가는 방식도 가능은 하겠지만 실제로 이런 것은 뭐 금융기관의 협조도 있어야 되고 해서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쨌든 재산분할과 위자료의 개념은 분명히 구분되는 거고, 위자료는 잘못하지 않은 사람이 잘못한 사람한테 정신적 손해배상으로 받는 것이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